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어려서 없어서 몰라서 늙어서 많아서 알아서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한 해를 보내며 아쉬운 일이 참 많습니다. 이것저것 떠올리다 보면 올해뿐 아니라 작년, 재작년, 그때 그 시절의 기억까지 많은 일들이 떠오릅니다. Why? 왜 그럴까요? 나에게 그 어떤 일은 왜 아쉬움으로 남아있을까요? 가지지 못하고 이루지 못해서요? 그럼 가지지 못하고 이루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뤄지지 못한 인연을 예로 들어볼까요? 인연이 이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 흔히들 그때는 어렸으니까, 없었으니까, 몰랐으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는 쌍방이 결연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때는 너무 어려서 시기상조였고 또 돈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그리고 내가 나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상대방에 대해서도 모르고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지 좋아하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서 대부분 그렇게 절연되었다고 생각하죠. 그렇다면 지금은요? 세월이 지나 몸도 마음도 좀 성숙했다 싶은 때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너무 늙어서 나이를 많이 먹어서 어렵다. 또 너무 많아서 할 일이 많아서 챙겨야 할 것이 많아서 걸리는 게 많아서 돈도 많고 걱정도 많고 그래서 어렵다. 또 알아서 이제는 몰라도 될 것까지 다 알아서 위험 요소가 많고 실패 확률이 크다는 것을 알아서 모험을 걸지 못하겠다고 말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그때는 어려서 없어서 몰라서 이제는 늙어서 많아서 알아서. 우리는 더 이상 이런 말 대신 원하던 것, 준비된 것, 예비된 것을 받을 만큼의 내적 준비, 지식적, 심적, 영적인 준비가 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받은 것을 가장 소중하고 거룩하게 사용하고 발휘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유업을 이을 자여도 어렸을 동안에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다가 아버지가 정한 때가 되면 아들의 모든 권한을 갖게 됩니다. 아들이 성숙했을 때 아버지는 모든 권한을 그에게 줍니다. 아버지가 정하신 때 아들이 모든 권한을 받고 발휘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한 상태에 이른 때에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에 맞게 아버지의 뜻을 잘 실현할 수 있을 만큼 지식적으로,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성숙한 때에 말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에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율법 아래에 있었을 때는 종처럼 지내다가 아들의 영을 받았을 때 아들의 영이 오면 이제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로 모든 권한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자가 됩니다. 팔 절에서 구 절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성경은 이제 너희는 아들의 권한을 받은 성장한 존재다. 이제는 아들의 영으로 많은 사람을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하는 권한을 쓸 수 있게 된 존재다라는 것을 알고 과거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기까지 장성한 분량으로 살아가고 그 뜻을 다 이루기까지 나아가야 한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 모두 아들의 영을 받은 자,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로서 은혜와 진리 가운데 선한 뜻을 펼칠 수 있을 만큼 성숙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